이렇게. 힘 더 짜주세요. 새끼손 째면서 가슴 근육 앞으로 더 밀어 올려보세요. 그리고 또 안쪽 더 모아줘. 쫙 짜줘봐. 그럼 쫙 이렇게 결이 이렇게 온다.
음, 음,
그런 느낌으로. 그래서 삼두 운동 잘 안 하시게 되면 이쪽으로 피부 쪽이나 이런 쪽으로 이렇게 후복부 쪽으로 올라와요.
음,
노폐물이 많이 쌓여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해주시고 다시 앞으로 모아주시고. 그렇지. 그러면서 이제 오른쪽과 왼쪽 느낌을 가져주시면서 내가 왼쪽에 힘이 좀 더 안 들어간다? 그럼 더 힘을 더 줘야겠지. 그렇지. 이렇게. 오른팔 같이 갈게요. 둘, 셋. 그래서 같이 오른쪽 왼쪽으로 짜준다. 후. 그래서 내가 아까 안 된 쪽을 더 신경 쓰시면서. 그렇지. 새끼손가락은 일부러 그러니까 이렇게 한 거예요. 지금 덤벨을 안 잡았으니까. 근데 덤벨을 잡았을 때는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이렇게 돌리면은 당길 느낌이 더 오겠지.
음, 음,
그 상태에서 처음엔 천천히 하시면서 이렇게 느낌을 가져주시고, 그래서 내가 한, 한 달 정도 꾸준히 했다.
음,
이렇게 하면 더 올라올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여기서 이렇게 더 쳐주시는 거죠.
음,
박수 치듯이. 그렇지. 그러면 안쪽에 텐션이 더 많이 느껴지겠지.
음,
느낌 다르죠. 그냥 아무것도 안 들고 내 손으로, 맨손으로만 하는데도 여기 텐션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음,
요거, 요거. 먼저 기, 기본적으로 이렇게 근육의 결을 잡아주시고 근육의 신경들을 활성화시켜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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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나서 나중에 덤벨이 들어가면 무게감이 더, 저항이 더 생겨서 쫙 올라오겠지.
음, 음.
그리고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뭐 티비에서 보는 것처럼, 뭐 유튜브에서 보는 것처럼 엄청나게 펌핑이 여러분 할 수가 없어요. 그만큼의 무게도 못 들어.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기본적인 거 하세요.
근데 좀 돼요?
네, 느낌 영상 보세요.
네?
네, 그리고 아까보다 아까 뒤에서 당기고 나서 하잖아요.
어, 네.
더 한번 해보세요. 많이. 둘, 셋, 어, 그렇지, 셋, 둘. 더 들어가, 오른쪽.
오른쪽 힘 더 잘 들어간다고요?
음. 더, 힘 더 주세요.
더, 더 주라고?
음, 이렇게 더 짜주시고. 여기 안 먹잖아, 올라오는 거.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보시면, 이렇게 맨손으로 내가 하고 있지만, 후면 이렇게 하면서 펌핑 같이 생긴 상태예요.
음.
오케이?
음.